학년이 바뀌기 전 마지막 시간인 겨울방학에는 저와 함께 학습 결손을 잡는 딱 한 가지 공부만 하시죠. 대부분의 아이들은 그냥 내버려두면 절대 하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담임 초등교사 안쌤입니다. 곧 겨울방학이 다가옵니다. 방학 시기 빠른 학교는 24일날, 늦은 학교는 1월달에 학교도 있겠네요. 겨울방학 동안 무엇을 하면 좋을까 고민하다가 이미 각종 여름방학편과 겨울방학편에서 안내드렸던 내용을 중복하기도 그렇고, 그 내용을 피해서 마음속에 없는 새로운 내용을 만들어내는 것도 아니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항상 저를 지지해주시고 응원해주시고 어떤 주제의 영상이든 봐주시는 구독자분들과 자녀들을 위해 감사한 마음을 담아 겨울방학 동안 정말 이 공부만큼은 꼭 했으면 하는 차원에서 실질적인 학습 결손 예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독서 측면이나 생활 측면에서 궁금하신 분들은 예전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개인적으로는 이 방학표를 참고하셔서 이번 겨울 그리고 내년 계획 세우는 걸 적극 권장드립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이번에 해야 할 학습과 숙제를 안내드리겠습니다. 학습 결손과 학업 격차, 너무 많이 들어서 다 알고 있으시죠? 학습 결손이 생긴 채로 다음 학년으로 넘어가면 다음 내용을 배우는데 어려움이 발생한다. 심지어 학년이 바뀌면 격차로까지 벌어진다. 그런데 말로만, 머리로만 중요하다 중요하다가 아니라 직접 진짜 우리 아이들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학습 결손이 없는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부모님께서 꼼꼼하게 확인하실수록 우리 아이의 학습 결손을 잡아내고 내년도의 학습 자신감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복습 과목 선정입니다. 1학년, 2학년이라면 수학, 3학년부터 6학년까지는 수학에 사회랑 과학까지 필수입니다. 내년도 학업 격차로 이어질 가능성이 많은 과목이기 때문에 이 세 개 교과는 필수로 선정했습니다. 가정별로 다른 과목을 추가하셔도 괜찮습니다. 다양한 과목 공부법 안내를 위해서 수학은 3학년, 사회는 4학년, 과학은 5학년 교과서로 진행하겠습니다. 기본적인 방법을 먼저 설명드리고 심화 방법이 있는 과목은 뒤에 추가하겠습니다. 기본 공부는 필수, 심화는 선택이니까 자녀에 맞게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같은 과목이라면 학년이 다르더라도 학습 결손 잡는 공부법은 동일합니다. 교과서가 필요하니까 방학했다고 아이들이 교과서를 버리지 않도록 지도를 해주셔야 됩니다. 복습을 확실하게 끝난 후에 그때 찢든 낙서하든 재활용하든 마음껏 하라고 해주세요. 가장 먼저 해야 할 사항입니다. 자녀의 교과서를 펼쳐서 각각 몇 개의 단원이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수학은 6개 단원, 사회는 단원이 광범위하니 소단원 구분으로 이렇게 6개 단원, 과학은 5개 단원입니다. 자녀와 상의해서 하루에 일정 부분만큼은 진행할 수 있겠다 싶은 정도로 분량을 나눠 주시면 됩니다. 한 번에 너무 많이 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속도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정확성이 중요한 것입니다. 예를 들어 수학이 6개 단원이니까 수학에 자신 있는 아이들은 6일 완성 계획 또는 여유롭게 한 개 단원을 반으로 나눠서 이틀에 한 개 단원씩 하겠다라고 하면 12일이면 수학 복습이 끝나겠죠. 마찬가지로 사회도 12일, 과학도 5개 단원이니 자녀에 따라 5일이나 10일 이렇게 해야 할 목록과 일자를 정하는 것입니다. 위와 같이 공부와 과목별 하루치 분량을 정해줬으면 이제 일정표를 작성합니다. 별도의 달력이나 방학 계획표가 있으면 좋습니다. 자녀의 방이나 눈에 잘 보이는 공간에 붙여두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방학이 보통 20에서 25일 정도 되죠. 물론 뒤에 1월달에서 2월달까지 포함하셔도 됩니다. 저는 학생들에게 주말을 제외하고 평일에만 공부하도록 편성을 할 겁니다. 주말에는 마음 편히 쉴 수 있는 시간도 마련해 줄 겸 피치 못할 사정으로 평일에 하지 못한 날을 대비하기 위함입니다. 방학 동안 하루에 어떤 공부를 어떻게 할지 정도의 자율권은 자녀에게 선택권을 주세요. 본인이 선택한 것이 많은 만큼 책임감도 생길 테니까요. 1안입니다. 과목별로 집중하길 원하면 이 방법으로 계획을 세우시면 됩니다. 먼저 선택한 한 개 과목을 끝내놓고 그 다음 과목으로 넘어가는 방법입니다. 달력을 보면서 표를 한번 채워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수학을 선택했다면 6일 동안 수학을 끝장을 냅니다. 바로 다음 날은 총복습의 날로 편성하고 전반적인 책을 쭉 살펴보거나 문제집 풀이를 통한 최종 확인을 하는 시간을 위해 비워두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부터 과학을 5일 이어서 복습합니다. 그리고 과학 총복습. 이 편성 방법은 한 과목을 최대한 빠르고 집중적으로 끝내는 것이 가능한 장점이 있는 반면 하루에 한 과목에만 집중해야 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2안은 여러 과목을 동시에 하는 계획입니다. 앞에서 한 개 단원을 이틀이나 3일로 분리한 과정에서 유용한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편성하는 거죠. 하루에 2개 과목을 하든 3개 과목을 하든 자녀의 선택에 맡겨주시고요. 어차피 해야 하는 전체 양은 똑같습니다. 적은 분량이지만 여러 과목을 동시에 하는 장점이 있는 반면 개념이 헷갈릴 수도 있는 단점이 있으니 잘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방학 전이나 주말을 이용해서 자녀와 함께 일정표를 꼭 세워주세요. 간단하죠? 제가 앞에서 언급드린 대로 꼼꼼함만이 결국 자녀의 학습 결손을 예방하고 성적 향상을 위한 길입니다. 다음 주부터 수학, 과학, 사회 등의 학습 결손을 예방하는 복습법이 업로드되면 부모님께서 도와주셔야 되는 부분을 확인해 주시고 자녀들 스스로 해야 되는 부분을 안내해 주세요. 기본적으로 2학기 교과서 위주로 설명할 텐데 2학기 것이 다 끝나면 1학기 복습하는 것도 권장드립니다. 너무 내용이 광범위하면 2학기 복습을 진행하다가 어려운 부분이 있거나 헷갈렸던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만 1학기 내용을 찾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수학은 1학년부터 6학년까지 1년치 내용을 정리해둔 영상이 있으니 이를 통한 복습도 가능합니다. 기본적인 독서나 학원 등의 가정에서 중요시한 학습은 추가적으로 실시해도 괜찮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은 이번 겨울방학에서 최소한으로 반드시 해야 하는 사항을 말씀드린 것입니다. 흔히 여름방학보다는 겨울방학이 중요하다는 말을 합니다. 매 순간 중요한 시기임은 당연하지만 겨울방학과 학기말 방학은 새로운 학년으로 넘어가는 시기입니다. 다음 학년과 새로운 낯선 환경에 대한 두려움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우선은 다음 학년을 위한 학습 준비로 자녀들에게 스트레스와 부담감을 지니게 하는 것보다는 현재 학년을 되돌아보며 학습적으로 자신감을 가지게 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새학년 준비나 새학년 마음가짐도 안내 드릴 테니 지금은 눈앞에 다가올 방학을 보람차고 유익한 시간을 만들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